일부러 카메라. 자, 한 명만
기다리는데.
어, 잠깐만.
What the fuck? What?
아니 잠깐만. 이거 세이브. 자, 반응만 하면 돼요. 어, 일부러 일부러. 일부러 카메라. 자, 한 명만.
제발 진짜요.
기다리는데.
어, 아니 잠깐만. 이거 세이브해야 돼요.
분양이 왔구나.
프나틱 팬들과 밀당을 하네요. 와우.
어디 있다가 지금 왔어 고양아.
스타일이군요. 어, 어, 일부러 일부러.
아니 처음에 막
입장에서? 왜냐면 팔을 들고 있는 오멘이라 본대 없어가지고.
한 명만.
오, 와.
Oh my god! 이거 세이브해야 돼요. 이거 세이브.
잡으면 되긴 해요 사실. 나 두 명까지도 안 말아. 한 명만 잡으면 돼.
무조건 한 명입니다 이거.
두 명 다 잡았고 깔끔하게 라운드 가져가고.
이걸 기다리는데 질 것 같지가 않은데.
아, 지는데요.
우와, 씨발.
이걸 이겨요? 아니 이거 어떻게 이긴 거죠? 와, 현민.
우와.
이거는 작전 해야 돼요?
탭 누르면
딱 던져서 어? 긁고.
와.
또 페이 또 아니, 아니 몸에 꽂혔어요 지금 보스터.
충격 화살.
와! No time. 페이 대베이.
레드불 클러치 디알엑스입니다.
강한 남자 강한 하빈. 아 근데 지금
왼쪽 찍어야 돼. 왼쪽 찍어야 돼. 제발 왼쪽 찍어줘. 왼쪽 찍어줘. 왼쪽 찍어줘.
알파에르가 이걸 기다리는데 질 것 같지가 않은데.
아, 지는데요. 더블 킬인데요.
이걸 이겨요?
우와!
아니 이거 어떻게 이긴 거죠? 와,
말도 안 돼. 도 있어.
미리 던져놔야 됩니다 이거. 시간으로 압박해야 돼요. 딱 던져서 어? 긁고.
어, 페이.
아니, 아니 몸에 꽂혔어요 지금 보스터.
충격 화살.
와! 믿고 있었다고.
가져갑니다. 디알엑스 레드불 클러치 디알엑스입니다.
강한 남자 강한 하빈. 기다리는데 질 것 같지가 않은데.
아, 지는데요.
예! 이걸 이겨요?
장군님!
아니 이거 어떻게 이긴 거죠? 와, 현민!
뭐예요?
장군님! 압박해야 돼요. 딱 던져서 어? 긁고.
어?
또 페이 또 아니, 아니 몸에 꽂혔어요 지금 보스터.
충격 화살.
이겼어요. 와,
레드불 클러치 디알엑스입니다.
강한 남자 강한 하빈.
증명하는 남자 진짜
혼자 남으면 야.
픽오프 픽오프지? 이거 픽오프잖아. 어. 어?
야!
와 미친놈.
베인이라면?
어 찍혔다 이거. 어떻게 됐어? 어?
야.
야 잠깐만.
아니 몸에 꽂혔어요 지금 보스터.
야! 와 이겼다.
와 미치. 아니. 어?
와. 뚜루루루.
어, 나 아까 소름 돋았어.
이거 프링이 잘해줘야 돼요.
어.
그렇죠.
프링
이러면 돌아가고 미안해 미안해.
오, 야 뭐야?
프링 잡았습니다.
뭐야 방금 뭔 자식이야 이거.
사운드 안 내고 내려가려고 하나요? 아이고야. 자, 이러면은
아, 났어요.
나이스.
아, 프링이 마무리 짓습니다. 결국 라운드 십삼 대 팔.
이 새끼들은 수비만 잘하면 돼. 수비만 진짜.
얘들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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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 돌고 있어. 기다려봐. 나이스.
그렇죠.
보스터만 해봐.
돌아가고
보결보 보결보 나이스.
내려가려고 하나요? 아이고야. 자, 이러면은
아, 났어요.
나이스. 프링 너무 잘했다.
마무리 짓습니다. 결국 라운드 십삼 대 팔.
잘해줘야 돼요. 그렇죠.
좋다.
돌아가고 미안해 미안해.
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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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
아, 잡았어요.
와, 방금 뭐야? 뭐야?
이거
아하.
좀 낫다.
자, 이러면은
아, 났어요.
나이스.
야, 프링 사 킬.
결국 라운드 십삼 대 팔.
아, 근데 방금 보스터 뭐 어떻게 잡은 거야?
이거 프링이 잘해줘야 돼요.
오케이.
그렇죠.
프링
잘 기다렸다. 잘 기다렸어.
프링 잡았습니다. 프링 잡았어요.
와, 근데 프링
어우, 야 좋은데?
마무리 짓습니다.
아, 방금 아니 방금 무빙.
괜찮다.
와 잠깐만.
와 얘네 둘 진짜.
프링
와 다행이다. 와 사 점 땄다.
승리입니다.
아 너무
아, 정말 유리 마코.
와 잠깐만요.
와, 이거 비상인데 비상이에요. 프링
아 너희 진짜 졌으면 너희 진짜 너희 진짜 졌으면.
와 아 너무 아, 잠깐만요.
승리입니다. 아, 정말 유리했던 이거 비상인데 비상이에요. 프링
이야, 프링.
파란색 승리입니다.
아
진짜 어센트 내내 그냥 억압받다가.
정말 유리했던
야, 뭐해?
와 잠깐만요.
이거 비상인데 비상이에요. 프링
오.
와
나이스. 와.